네, 안녕하세요. 토토 인삼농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국내 야구, 일본 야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국내 야구부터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제가 국내 야구는 유심히 지켜봤는데요. 우선 이 아직 두 시 전이기 때문에 배당표가 뜨질 않았어요. 노바 기준점도 아직 뜨지 않은 상태고요. 일단은 이번 주 주중 삼 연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선발 투수진의 보고 상태를 보고 해야 할 것 같아서 일단 이거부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어제 전영준이가 굉장히 호투를 해줬어요. 두산 랜더스에서 잭로그가 육, 칠 이닝까지 던지긴 했는데 사 이닝 실점을 하면서 이 경기를 저는 두산이 이긴다고 봤었는데 이게 조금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여기에는 최준호라고 써있는데 이거 앤더슨하고 최준호가 아니고 그 최민석이라고 하는 신인 투수가 올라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알아주시고, 그리고 삼성 대 키움, 후라도 하영민, 어, 어제 원태인도 잘 던지고 로젠버그도 잘 던졌는데 이게 기준점 칠 점 오 점을 준 상태에서 구 회 십 회까지 가다가 십일 회에 점수가 나와서 이게 오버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키움 감독이 투수를 일곱 명을 썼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하영민 선수가 육 이닝 정도를 잘 던져준다고 하면 투수들을 많이 투입을 시킬 것 같아요. 그리고 김선기 때에는 어 조금 버리는 카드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영민까지는 할만하다. 뭔가 키움 입장에서는 자신감이 생긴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굉장히 타이트한 경기를 갑니다. 키움이 넥센을 상대로도, 아니 키움이 그 엔씨를 상대로 주말 때 그 경기를 했었잖아요. 그때도 계속 틀어 막으면서 저득점 경기가 세 경기 연속으로 났는데, 이번 주에도 뭔가 키움에서 반등할 수 있는 부분이 우선은 투수, 투수들이 조금 살아나고 있다. 잘 꾸역꾸역 막아주고 있다. 그 점을 조금 보고서 오늘 경기 한번 기준점하고 선수들 그걸 보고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아 대 케이티 어제 어, 윤영철이가 생각보다 호투를 해줬는데 그래도 한 이, 삼 실점은 해주고 조이현이 잘 던졌어요. 케이티는 오늘 등판한 선수가 고영표, 물러 이렇게 나오는데 나름 에이스라고 하는데 고영표가 전 경기에 조금 많이 흔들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 삼, 사 실점 했는데 음, 오늘도 잘 던진다 보장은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양팀 모두 빠따는 분명히 조금 죽어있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선이 연타가 없습니다. 해결해 줄 사람, 해결사가 이제 최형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음, 기아에서는 그게 좀 필요할 것 같고 올러의 호투, 호투 가능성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씨 다이노스 대 한화. 어, 이 팀 뭐 말 안 해도 아실 거라 생각해요. 한화도 타선이 많이 죽어있고 엔씨도 타선이 굉장히 많은 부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오늘 투수들은 황준서, 신민영이라는 투수가 나오는데 어제보다 조금 떨어지죠. 투수의 그 클래스가. 황준서는 어, 이 자리가 오선발 자리인데 엄상백이가 이, 이 군으로 내려가면서 네, 황준서 스무 살짜리 콜업을 해서 등판을 할 예정이고요. 신민영은 어, 이 친구는 기복이 심한 것 같아요. 던질 때는 잘 던지고 못 던질 때는 꾸역꾸역 맞아가면서 하는데, 이게 또 기준점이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구 점 오 아니면 십 점 오를 주어질 것 같은데 과연 그 십 점 오를 이 타선들이 해결해 줄지 여부가, 엔씨도 타격이 굉장히 지금 부진하고 있죠. 이 경기는 한번 눈여겨볼 만하다. 제가 잠시 후 다섯 시쯤에 라이브 방송을 켜서 제 배팅 내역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 엘지 트윈스 대 자이언츠인데, 이 경기가 어제 그 이 회 때 십 점이 났어요. 십 점이 나고 십이 점 나다가 이제 육 회 칠 회 찬스 한번 와서 뭐 다득점을 롯, 롯데가 조금 쫓아가는 것 같았는데, 아 역시나 그 중간 계투들 신인들 그냥 방심하고 올렸다가 다득점을 많이 주니까 거기서 이제 거기서부터 필승조를 올려갖고선 잘 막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임찬규가, 저는 조금 임찬규가 흔들릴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 경기 <clears throat> 다득점을 보고 있습니다. 한번 투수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우선 에스에스지랑 두산 경기인데요. 음, 최민석이라는 투수가 처음 나오죠, 두산. 어제는 에스에스지라는 그 신인이 나왔는데 어, 호투했어요. 그런데 오늘은 최민석이 나오는데 과연 호투를 할지 아니면 에스에스지가 공략을 할지, 저는 에스에스지 승으로 가겠습니다. 두산 타자들이 양의지, 정수빈 빼놓고는 정말 제 몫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두산 진짜 타자들 좀 각성해야 되지 않나. 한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본인들은 얼마나 더 답답하겠습니까? 이 경기 오버 걸고 보시면 조금 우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잘 생각하시고, 기준점이 아무래도 어제 구 점 오가 주어진 것 같은데 어, 오늘도 구 점 오 아니면 십 점 오가 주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앤더슨 때문에 십 점 오, 구 점 오도 생각할 수도 있겠고, 앤더슨이 이제 에스에스지 간판인데, 근데 또 이럴 때 또 두산이 뜬금으로 이렇게 털 수도 있어요. 어, 그거 생각하셔갖고 이따 배당하고 기준점 나오면 이 경기는 베팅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앤더슨 이게 기준점이 일 점 사사를 줄지 아니면 일 점 오 밑으로 줄 것 같은데 마엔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경기 같습니다. 최근 흐름이 에스에스지가 상당히 좋아요. 키움은 사 연패 다시 내려가면서 이제 이렇게 주위에 머물고 있는데, 경기 잠실에서 어제 처음 이겼다고 뭐 에스에스지 막 인터뷰도 하고 좋다고 하던데 그거랑 뭐 경기가 무관하니까 이거는 에스에스지 쪽으로 좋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롯데 대 엘지. 롯데 엘지 경기는 어, 나균안이 나오는데 나균안이 한 사 선발 돼요. 나올 때마다 책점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어, 책점이 계속 늘고 있어요. 사월 말에서 이제 오월 초에 조금 잘 던지나 했더니 엔씨전에 이때부터 엔씨 빠따가 조금 안 좋기 시작했거든요. 잘 던지나 했더니 케이티전에서 좀 무너지고 기아전에서 좀 무너지고, 그나마 다행인 건, 그나마 다행인 건 이 친구들의 타격이 좋다는 겁니다. 지금 롯데 아직 어, 좀 죽지 않았다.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내일 과연 그 에, 롯데 타자들이 에, 엘지의 임찬규를 공략을 할 수 있을지 어, 이 부분이 조금 관건 같고요.
잘 던지죠. 일 승 일 패 잘 던집니다. 김창규. 무시해서는 안 돼요. 오 이닝 한 이 실점이나 일 실점 정도 막아줄 거라 생각해요. 많은 팀들 다 웬만한 팀들 했는데 잘 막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롯데랑은 이번 시즌 첫, 첫 경기죠. 첫 등판인데 과연 해줄지, 음, 음, 저는 엘지 쪽으로 좀 좋게 보겠습니다. 엘지 쪽 아니면 다득점. 이게 또한 팔 점 오, 구 점 오 줄 것 같은데 롯데 타자가 타선들이 아직 죽지 않았다는 점이 크게 사서 전 이 경기 오버 보는 걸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경기 케이티 대 기아. 음, 나름 둘 다 에이스예요. 둘 다 에이스인데 고영, 고영표가 이때 구 이닝 완봉승 이후로 계속해서 실점을 주면서 이 사월 딱 이십 일 정도 됐어요. 한 달. 이때 이후로 계속 이 점, 삼 점, 육 점, 사 점 평균 그냥 오 점 정도는 주고 있다고 봐야 돼요. 평균. 볼넷도 많고, 근데 피홈런은 없어요. 피홈런은. 피홈런은 많이 없는 상태. 키움한테 십육 안타를 맞았다는 거, 롯데한테 십일 안타, 이런 것들을 보면 조금 조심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물론은 뭐 이 친구도 영 점 이 점, 영 점 이 점 퐁당퐁당일 경우에 우리는 또 잘 던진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어, 잘 던지겠구나 이번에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원정에서는 나빴다 좋았다 하는데 이 경기가 한 팔 점 오 주어질 것 같습니다. 팔 점 오 기준점. 그래서 저는 음, 득점도 나빠 보이진 않다. 케이티도 빠따가 살살 올라오려고 하거든요. 기아가 근데 지금 기아가 문제예요. 기아가. 올라가 호투를 해주고 기아가 때려주지 못하면 오버 경기는 조금 힘들거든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오버 경기를 좋은데 저는 이 경기 오버는 보는데 일단 베팅하는 거는 조금 보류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 키움 대 삼성, 키움 삼성. 어... 하영민, 라도 이선발이죠. 이선발입니다. 그런데 하영민이가 호투도 할 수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요즘에 하영민이가 아, 투수들끼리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좀 조금 던지고 있어요. 이 친구들이 잘 던지고 있습니다. 투수들이 막아주고 있어요. 던지는 건 아니지, 막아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꾸역꾸역 잘 막아주고 있는데 형민도 홈에서는 나쁘지 않아요. 성적이 홈에서는. 그래서 이 경기 어, 저득점 경기 한번 다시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정도 날 것 같은데 하영민 후라도라고 하면 구 점 오 주어질 것 같아요. 구 점 오. 구 점 오 점. 만약 오늘도 언더가 난다면 내일 무조건 오버 가는 걸로 한번 이 경기 한번 이따가 베팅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에스에스지는 에스에스지 승, 아엔승, 그리고 엘지 롯데는 엘지 승에 기아, 기아 케이티, 기아 케이티는 패스하는 걸로 하고요. 키움 삼성은요, 어, 삼성 승에, 삼성 승에 만약에 기준점이 팔 점 오 점이다. 언더 보겠습니다. 엘지 승에 오버는 이거는 팔 점 오 주어질 것 같아요. 승까지 보고 한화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가 신민혁 황준서인데 이 경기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구 점 오 점 주어질 것 같습니다. 구 점 오 점 주어질 것 같은데 과연 구 점 오 점이라는 점수를 이 빠따 식어있는 양팀 타자들이 공략을 할 수 있을까? 황준서가 과연 호투를 할 수 있을까? 신민혁이가 타자를 좀 막을 수 있을까? 육 회 칠 회 지나고 삼으로 갈 것 같은데 이 경기 참 어렵습니다. 이 경기 그래도 한 삼십 점씩은 할 것 같은데 지금 자책이 신민혁도 삼 자책은 있어요. 쭉 이 자책 영 점으로 막은 적은 없습니다.
최준서가 한 삼 점 정도 준다고 하면 이 경기 만약 팔, 어, 이 경기 만약에 팔 점 오라고 봤을 때 육 점 오나 기준점이 팔 점 오 좀 주어질 거란 말이에요. 이 경기 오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 누가 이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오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준점하고 배당하고 한번 보고, 지금 이십오일 아니 오늘 오월 십일일 열두 시쯤 조금 넘었는데 기준점 보고 베팅하고, 이따가 라이브 방송 때 한 네 시 아니 다섯 시에서 다섯 시 십 분 정도의 라이브 방송 때 제가 베팅한 거 공개하고 진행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야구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 야구 일본 야구가 참 어렵죠 요즘에. 오버날 것 같으면 언더나고 언더날 것 같으면 오버나고 그런 추세인데, 요즘 요 코베이 주니치, 코베이 타자들 굉장히 잘 쳐주고 있어요. 이 양팀 두 팀이 만나면 거의 그냥 언더 찍으면 먹었거든요. 샀습니다. 언더 찍으면. 그런데 요코베이가 야쿠르트전 기점으로 하다가 불방망이가 됐어요. 지금 이거 양팀 선 맞대결 점수인데 올 시즌 열 번 해서 이거 연습 경기 빼고 아홉 번 언더 났어요. 어제 처음 오버 났습니다. 어제 처음. 요코베이 지금 최근 열 경기를 안 볼 수가 없는데 야쿠르트전 기점으로 뭔가가 좋아진 느낌이 굉장히 들어요. 십 점, 칠 점, 십 점, 십 점 냈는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이렇게 보고 저렇게 봐도 투수 볼 필요도 없어요. 이 경기는 양팀 투수들 이닝 소화 잘해주고요. 이닝 소화 잘해주고 칠 이닝, 팔 이닝까지 던질 수 있는 투수들이에요. 언더 오버는 모르겠고 기준점 이거 육 점 오 점 주어질 것 같아요. 육 점 오 점. 요코 빠따가 잘 친다는 걸 생각해서 육 점 오 점 주어질 것 같은데 칠 점 오는 안 될 거예요. 칠 점 오는 육 점 오 점 주어질 것 같은데 음, 이 경기는 육 점 오 점 기준이라면 언더로 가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그냥 요코 승 보겠습니다. 요코 승. 요코 승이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요코 승이. 주니치 투수도 잘하는 투수인데 투수보다 빠따를 전 믿기 때문에 승으로. 두 번째 한신 요미우리. 제가 저는 일야를 뭐 말씀은 드리지만 전체 다 뭐 제가 일야까지 전체 다 베팅은 하지 않습니다. 한신 요미우리. 한신 요미우리 보시면 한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격감 괜찮죠. 투수는 하루토가 더 낫네요. 이거 한번 볼까요? 그래도 뭐 평균 육 이닝 던져주면서 아, 한신전에 조금 약했습니다. 삼 이닝 때 그냥 내려왔네요. 한타 맞고 홈런 한 방 맞고 한신전에 좀 약했네. 근데 하루토가 뭐 비즐리도 뭐 이 친구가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닌데 이닝을 과연 소화해 내줄지 그게 문제예요. 이닝 소화가 안 돼요. 이닝 소화가 양팀. 비즐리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는 뭐 하루토가 조금 더 낫긴 나은데 요미우리가 요즘 빠따가 살아나는 것 같으면서 또 안 살아나죠. 그래서 이 경기가 오 점 오 점 주어질 것 같은데요. 오 점 오 점이라면 저는 오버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양팀 빠따도 괜찮고 저는 한신, 한신 요미우리 오 점 오 기준이라면 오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는, 언오버는 오버 보고요. 요미우리 타선도 괜찮고 한신 타선도 괜찮기 때문에 오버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즘 일야가 오버가 많이 나요. 이 밑에 경기 빼고. 히로시마, 히로시마 야쿠르트. 히로시마 야쿠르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저는 이 경기를 오버를 갔어요. 오버 편안하게 날 줄 알았는데 삼 대 이에서 마르더라고요. 투수 한번 보겠습니다. 투수들. 히로시마 투수는 이 점대 그래도 이닝 소환 육 이닝 꾸준히 해주고 어제 충분히 오버 날 수 있는 거였는데 이게 생각보다 찬스에서 살리질 못해갖고 요미우리에서 칠 이닝을 던졌다고 하는 건 굉장히 크게 봐줘야죠. 이 투수가.
오세라가 조금 좋은 것 같습니다. 오세라. 이건 히로시마 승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육 점 오 주어질 것 같아요. 육 점 오죠. 승. 육 점 오 주어진다면 육 점 오 기준이라면 이 경기는 언더로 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니폰햄 소프트뱅크. 니폰햄 소프트뱅크 어제 진짜 이 경기도 보면서 봤는데 답답하더라고요. 이것만 오버가 유일하게 난 것 같은데 듯 안 날 듯, 듯 안 날 듯 안 나다가 조금 또 막판에 좀 일, 이 점 해주면서 오버가 났어요. 결국엔 오릭스 상대는 삼 자책이고 세이부 상대에서 책점이 없네요. 십육 이닝 동안 소뱅이 잘 던졌네요. 소뱅이 구 회인가? 구 회? 구 회 이 점을 냈나요? 구 회 이 점을 내면서 이게 오버가 났어요. 이게 육 점 오였는데 구 회 이 점을 냈죠. 승패는 소뱅 쪽으로 많이들 보시겠지만 저는 조금 어렵습니다. 소뱅 쪽이 많이 낫긴 나은데 언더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소뱅 경기 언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점 오 주어질 거란 말이에요. 이것도 육 점 오인가? 언더 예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더 기준점을 보고 어, 잠시 후 한 다섯 시쯤에 제가 다시 라이브 방송을 킬 거거든요. 그때 한번 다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마지막 경기 오릭스 대 지바롯데. 오릭스 지바 이것도 경기도 어제 이게 삼 대 일로 끝났나? 투수부터 한번 볼게요. 오릭스가 낫네요. 확실히 그냥 이렇게 딱 봐도요. 이 대 일로 끝났군요. 어제 아 구 회 말에 홈런 쳐서 끝났죠? 이 경기 잠깐 구 회만 봤는데 베팅은 하지 않고 이 경기 오릭스 다시 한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좀 답답한데 일본 경기는 일본 경기 좀 답답. 오릭스 구 회 팔 이닝 근데 이게 조금 그렇더라고. 팔 이닝 이 안타. 팔 이닝 이 안타는 조금 그래요. 투수전으로 갔다 소리인데 오릭스 좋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승. 일반승. 오릭스 일반승. 그래서 일단 예상 오월 이십일일 예상은 한번 해봤고요. 어, 잠시 후 배당이랑 기준점 나오면 제가 선수들 보고 네 시에서 다섯 시 정도 베팅을 하고 다시 들어와서 라이브 방송을 킬 예정입니다. 다섯 시 조금 넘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좋아요랑 그 분은 상대적으로 상대성도 있기 때문에 조심들 하셔야 돼요. 어제 같은 경우 이변이 좀 일어났는데 두산 경기도 그렇고 어제 두산 경기, 키움 경기 뭐 결국에는 삼성이 이겨주긴 했지만 어, 삼성이 이겨주긴 했지만 이 경기는 이겨도 이겼다 생각하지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 다행이다, 감독 입장에서는 야 이건 니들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이런 생각이 들 경기였어요. 양팀 에이스들이 나왔다고는 하지만 원태인이 팔 회 잘 막아줬죠. 그리고 이게 참 이게 이거 지금 오바라고 말을 했는데 오바도 쉽지 않아요, 이 경기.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점심 먹고 배당 나오고 한번 잘 조합해서 형님들 최고 중요한 건 뭐 뭐니 뭐니 해도 조합이죠. 조합들 잘 하셔갖고요. 이따가 라이브 방송 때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